안녕하세요. 인셀덤 서울본부 R7팀 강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침에 화장을 하면 밀리거나 하루 종일 화장이 가지 않고 지워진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침 화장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처음에 액티브 클린업 파우더로 깨끗이 세안을 해주셔야 돼요. 제가 깨끗이 세안하고 올게요. 파우더로 깨끗하게 세안했어요. 가장 첫 번째 세안 후에 발라야 되는 제품은 발라또 오일 미스트. 오일 미스트는 유화제가 들어있지 않아서 꼭 흔들어서 사용해주세요. 멀리서. 7번 정도 미세 분무해 주시고요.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해지면 오일 미스트를 쓰니까 이제 당기지 않아요. 유분 밸런스를 맞춰줬으니까 두 번째는 수분 밸런스, 카밍 밸런스 젤이에요. 카밍 밸런스 젤은 요즘처럼 히터를 많이 틀고 날씨가 건조하기 때문에 요즘 같은 계절에는 듬뿍 발라줘야 돼요. 자, 어느 정도냐면 요 정도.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기 위해서 엄지검지 찍어줄 거예요. 골고루 펴발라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바른 상태에서 완전히 흡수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한 10분 정도? 10분 있다 봬요. 카밍 밸런스 젤이 10분 동안 잘 흡수됐어요. 그 다음에 발라야 되는 것은 퍼스트 패키지에 들어있는 부스터, 세럼, 부스터. 세럼도 흔들어서 발라주세요. 즉시 미스터를 한 번 더 뿌려서 골고루 펴주세요. 살짝만 리포좀이 깨지지 않게 살짝만 펴주세요. 그 다음에 바를 제품이 비비크림이에요. 저는 잡티가 많아서 비비크림을 잡티 있는 부분에 두 번, 세 번 더 발라주면서 화장을 해요. 자, 비비크림을 한번 바르니까 전체적으로 얼굴 톤이 환해졌어요. 균일해지고. 자, 저는 볼에 기미 주근깨 잡티가 있어요. 그래서 잡티가 심한 부위만 기미 주근깨 잡티 있는 곳에 한 번 더 바를게요. 잡티의 양에 따라 5겹까지 펴발라도 표정 주름에 끼이지 않은 것이 우리 비비크림의 장점이에요. 그 다음에 바를 제품은 4D 러스트 쿠션. 쿠션은 피부에 광을 주는 역할을 해요. 자, 꾹 한번 눌러서 꾹 눌러서 꾹 이마에. 자, 이제 골고루 펴발라 주시면 돼요. 요즘에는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마에 광이 반짝반짝 내야 돼요. 짠! 이번에는 기초와 색조가 이제 다 끝났으니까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메이크업 다 하고 이따 만나요. 짠!